안녕하세요. 오늘은 118번 모티브 4단까지 뜨시고 5단에 녹색 실로 이제 이파리 뜨는 거 알려드릴게요. 제가 지금 다른 거를 원래 샘플을 뜨고 있다가 지금 문의가 갑자기 들어와서 급하게 찍는 거라서 여러분 요거 118번 모티브의 5단 뜨는 영상이에요. 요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실 색깔이랑 지금 모티브 패턴은 다른데 뜨는 방법만 일단 배우도록 할게요. 자, 5단 보시면 첫 번째 사슬 하나 뜨시고 짧은뜨기로 그 자리에다가 바로 하시고요. 그 다음에 사슬 5개 뜨죠. 사슬 5개 뜨신 다음에 여기에서 잘 보셔야 돼요. 한길긴뜨기 구슬뜨기처럼 모아뜨기 밑에 보시면 또 한길긴뜨기가 양쪽으로 갈라져 있죠. 여기를 어떻게 뜨시냐면 처음에 실을 두 번 감아주세요. 두길긴뜨기 하듯이 여기와 여기 두 군데를 같이 뜰 거예요. 코너를 실 두 번 감아주시고 여기에서 한 번 반코 떠주시고 실 한 번 더 감아서 반대쪽에 한 번 더 그래서 이렇게 감아주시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우리 미완성 두길긴뜨기 뜨듯이 이렇게 뜨신 다음에 여기에서부터는 한길긴뜨기 두 코 구슬뜨기처럼 뜨시면 돼요. 하나 뜨시고 여기에 실 한번 감아서 이번에는 보시면 우리 방금 뜨셨던 여기 두 코 있죠? 요 두 코 여기를 감아서 뜨시면 됩니다. 이쪽으로 바늘이 들어가서 이렇게 나오실게요. 이렇게 해서 첫 번째 한길긴뜨기 두 코 구슬뜨기가 완성됐고요. 그 다음에 도안대로 사슬 2개 뜨시고 이번엔 두길긴뜨기 두 코 모아뜨기예요. 마찬가지로 또 똑같이 여기도 계속 여기에 이 코 두 개를 주어서 뜨시면 됩니다. 두길긴뜨기 한 번 더, 두길긴뜨기 이렇게 해서 모아주시고요. 사슬 두 번 뜨시고 자, 다시 또 똑같이 여기 두 코 주어서 한길긴뜨기 두 코 구슬뜨기를 떠줍니다. 그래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하시고 그 다음 코에 가서 짧은뜨기로 이렇게 하시면 돼요. 코너 보시면 이렇게 모양이 완성이 되죠.